기분 좋은 오후 찬양과 함께하는 열두 시의 기분 좋은 데이트. 안녕하세요. 소프라노 한윤옥이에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의 동물학자 로버트 로젠달 박사는 들쥐의 생태를 연구하기 위해 들쥐 이백여 마리를 연구소에서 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사는 세계 여행을 떠나기 위해 삼 개월이나 되는 긴 휴가를 냈는데요. 여행을 떠나면서 키우던 들쥐 중 오십 마리만 골라 그들의 머리 위에 흰색 페인트를 조금씩 칠해주었다고 합니다. 박사는 그렇게 여행을 떠나고 들쥐를 키우던 사육사들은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박사님이 왜 오십 마리만 골라 머리에 흰색 페인트를 칠해놓은 걸까? 그러고는 나름대로 추측을 시작했어요. 머리에 흰 페인트를 칠해놓은 들쥐는 분명 품종이 좋을 거야. 지능이 뛰어나거나 영리한 것들이겠지? 하여튼 좀 다른 것들일 거야. 그런 생각이 들자 사육사들은 무의식적으로 다른 쥐들보다 머리에 흰 페인트 칠을 한 쥐들에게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정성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삼 개월 뒤 로젠달 박사가 휴가를 마치고 돌아와 보니 들쥐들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박사가 휴가를 떠나기 전에는 이백 마리가 똑같은 평범한 쥐들이었는데 삼 개월 동안 머리에 흰 페인트가 칠해진 들쥐는 다른 들쥐들보다 발육도 더 좋고 훈련도 더 잘 되어 있었습니다. 평범했던 오십 마리의 들쥐가 어떻게 삼 개월 만에 특별한 들쥐가 되었을까요? 해답은 바로 사육사들의 태도였습니다. 사육사들은 오십 마리의 들쥐들을 특별하다고 인정해주며 그들에게 각별한 관심을 쏟았던 겁니다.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들쥐 역시 자기를 대하는 사육사의 태도를 알았을 겁니다. 상대방을 특별한 존재로 인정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평범함을 특별함으로 바꾼 잠재되어 있던 무한한 가능성을 일깨워준 비법이었습니다.
저도 처음에 성악을 시작했을 때 선생님께서 어찌나 칭찬을 과하게 해주시던지요. 그땐 그 칭찬을 백 퍼센트 다 믿었습니다. 살면서 그 칭찬이 다 진실은 아니었구나 깨닫기도 했지만 그 칭찬과 격려 덕분으로 저는 긴 유학생활도 견딜 수 있었고 낮았던 자존감에도 조금씩 살이 붙기 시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극히 평범함을 특별함으로 바꿔주는 것은 상대방의 인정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왕의 자녀로 특별한 존재가 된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평범을 특별로 바꾸어 주신 하나님의 인정해 주심을 믿고 오늘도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특별한 존재가 되신 분들, 그리고 아직 내가 특별한 존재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기다렸습니다. 어서 오세요. 기분 좋은 오후와 함께하고 계시다면 이미 저에게 여러분은 특별한 존재십니다.